안녕하세요. 세계비전 제자대학 졸업생 신아현입니다. 오 년 전 스물세 살이 되던 해에 저에게 한 가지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습니다. 소아마비로 한쪽 다리가 불편하신 아버지의 다리가 심하게 아프게 되었습니다. 또한 다운증후군인 동생의 잦은 병치레로 고정적인 일자리를 구할 수 없던 어머니셨기에 부모님께서는 눈물로 제게 평택에 일자리가 있는데 갈 수 없겠냐 부탁하셨습니다. 당황스럽지만 저는 그 순간 그 어떤 말도 할 수 없었고 평택을 향한 기차에 올라타게 되었습니다. 올라오는 길 내내 제 마음에는 패배감이 가득했습니다. 교회를 외면하고 하나님을 외면한 채 세상의 문제에 굴복했다는 생각에 눌려 너무나도 우울하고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역사 아래에서 은혜를 누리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이제 내 삶에 두 날개는 없다라는 생각으로 올라온 이곳에서 저는 다시 한번 저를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교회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초반에는 적응을 위한 힘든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리더십, 다른 공동체 분위기 등 제가 익숙해져 있던 교회라는 공동체의 분위기와 사뭇 다른 모습에 혼란스러운 마음이 있었고, 또한 목사님 설교 말씀을 통해 그동안 제 안에 숨겨져 있던 세상 가치가 드러나기 시작하여 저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린 마음에 부산을 다시 내려가면 마음속 전쟁이 끝날 거라 여겼고, 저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부산에 보내주시길 기도드렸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하면 할수록 그것은 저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그 마음들과 싸워 더욱 교회와 하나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또한 제 안에 가득한 다른 가치들을 하나씩 정복해 갈 때 교회와 하나 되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마음을 고쳐먹고 교회와 진정 하나 된 사람이 되기로 다짐했습니다. 이러한 다짐으로 시작하게 된 양육의 자리에서 저는 참으로 많은 은혜를 누렸습니다. 매 양육 시간마다 목사님께서 선포하여 주시는 섬세하고 구체적인 말씀을 통해 제 상태를 분별하게 되었고 제 삶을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와 하나 되지 못하게 막았던 이전의 신앙적 가치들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옳은 판단이었을지라도 지금 제가 속한 교회와는 다른 생각이라면 버리는 것이 옳은 것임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양육을 통해 점점 제 마음이 정리되고 교회를 향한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변화되어지니 예배의 시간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귀에서 머물던 말씀이 점점 제 마음에 스며들기 시작했고 제 마음에 심겨진 말씀을 통해 제 삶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삶이 변화되어지니 훈련을 대하는 저의 마음은 더욱 강건해졌습니다. 이 시간 속에서 저는 예배와 양육은 반드시 함께 가야 되는 것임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양육을 받으며 제가 누린 가장 큰 변화는 전도의 기쁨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양육을 하는 시간 동안 회사에서 세 명의 동료에게 백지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은 저보다 동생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틈만 나면 제게 다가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교회를 공격했고 이상한 말들로 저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었습니다. 양육을 받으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제 모습이 너무 분했습니다. 분을 내며 기도를 하던 저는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복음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 번의 연습 후에 저는 종이 한 장을 들고 그 친구에게 다가갔습니다. 당연히 거절할 줄 알았던 그 동생은 생각보다 순순히 제 백지전도를 드, 들어주었고 영적 기도까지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그 동생은 더 이상 제게 다가와 교회를 비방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복음에는 정말 힘이 있다는 것을. 백지전도라는 매 순간 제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가득했습니다. 이 기쁨은 분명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복음 전하는 자가 누리는 충만한 기쁨을 사모하며 전도에 힘쓰는 제가 되겠습니다. 이전 교회에서는 저의 훈련의 목적이 졸업이었습니다. 주어진 행복 모임의 자리도 의무감으로 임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에서 다시 받게 된 양육에서 저는 양육 그 자체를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양육을 통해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고 싶다는 마음이 샘솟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와 함께하길 원하는 마음이 생기자 모든 것이 자연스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행복 모임의 시간이 즐거웠고 전도를 향한 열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맡겨진 주일학교 사역의 자리를 감사할 수 있게 되었고 아이들이 향한 사랑이 더욱 싹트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토록 두렵던 선교사의 비전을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겨자씨 교회가 나의 교회가 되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 고집을 버리지 못해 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들을 통해 교회와 하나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양육의 자리를 사모하게 되었고 목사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시간 제가 만나게 될 양육의 자리를 기뻐하겠습니다. 훈련을 통해 더욱 교회와 하나 되어지는 기쁨을 사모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청지기가 되어 겸손히 교회를 사랑하겠습니다. 오 년 전 온갖 두려움과 우울함에 사로잡힌 채 갑자기 나타난 저를 말씀과 기도로 사랑해 주시고 믿음의 울타리가 되어 주시며 어리석었던 저의 말과 행동들을 용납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목사님, 사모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들을 귀가 없던 저에게 말씀의 기쁨을 알게 하시고 함께함의 소중함을 모르던 제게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보게 하시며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임을 깨닫게 하신 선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